김건희 여사 얘기 한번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김건희 여사와 관련해서 특검이 두 개의 목걸이를 추적하고 있습니다. 최근 언론 보도를 보면은 두 개의 목걸이 중에 하나의 목걸이는 발견해서 압수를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나머지 하나의 목걸이는 횡방이 묘연하다고 합니다. 첫 번째 목걸이, 김건희 여사가 취임식 때 착용했고 대통령 취임 이후에 유럽 나토 회의에 가면서 착용한 것으로 사진에 드러난 그 목걸이, 그것이 첫 번째 목걸이입니다. 그런데 이 첫 번째 목걸이는 도대체 무엇이 문제이냐? 근데 좀 약간 좀 코미디 같아요. 물론 그게 제가 알기로 오백만 원 이상 되는 동산, 귀중품 같은 경우에는 재산 신고를 해야 됩니다. 결국 육천오백만 원 상당의 아, 아펠 앤, 그 뭐죠? 제가 지금 여, 여성이 아니고 제가 이런 뭐 그 보석이나 이런 데는 좀 관심이 잘 없어서 그 아펠 앤 뭐, 아, 제가 <laughs> 죄송합니다. 정확한 이름을 잘 기억을 못해서. 그 청담동에 가면은 부티크도 있는데요. 어, 그게 목걸이가 한 육천오백만 원 정도 된다라고 하는데 그거를 윤 대통령 재산 신고할 때 누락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이거를 특검으로 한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코미디 같은 얘기인데요. 한마디로 그냥 육천오백만 원짜리 목걸이가 한 게 이제 누락됐다라는 그런 얘기가 있는 것인데, 그것은 한마디로 공직자 윤리법 위반. 육천오백만 원짜리 물론 비싼 겁니다. 저는 육백오십만 원짜리커녕 육십오만 원. 저 시계 이거 당근에서 이게 뭐죠? 갤럭시 기어 뭐 포인가? 제가 십만 원 주고 샀어요. <laughs> 저는 액세서리 이런 거에 관심이 진짜 없는 사람이라서 잘 모르는데요. 뭐 제 기준으로도 육천만 원이 넘는 뭘 샀다는 건 좀, 아, 참 제가 저희 가족들한테 그런 걸 사주지 능력도 안 되고 뭐 그렇긴 합니다. 결국은 민주당이 김건희 여사를 악마화하는 과정에서 마리 앙뚜아네트 같은 이미지를 씌우는 과정에서 그런 일이 벌어졌는데요. 어쨌든 뭐 신고를 하지 아니한 것에 대해서는 또 책임을 물을 수는 있습니다만, 그거를 시끌벅적 떠들썩하게 수백억 돈을 들여가지고 백억 이상의 돈을 들이면서 특검을 해야 되는가에 대해서는 그거는 아니올시다는 것이죠. 근데 어쨌든 그 부분에 대해서 이번에 특검이 발견을 했다고 합니다. 어디에서?
김건희 여사 오빠의 장모님, 그러니까 김건희 여사가 하고 있던 목걸이가 김건희 여사 오빠의 장모님 댁에서 발견됐다라는 언론 보도가 지금 나왔습니다. 근데 그거는 뭐 잘못된 게 아니고 재산 신고를 하지 않았다, 신고에서 누락됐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다만 이 목걸이에 대해서는 김건희 여사는 어떤 항변을 하고 있느냐, 이것은 진품이 아니고 가품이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실제 검찰에 그와 같은 의견서를 냈던 것으로 언론 보도에 나오고 있는데요. 물론 좀, 어, 재산도 적지 않고 했던 분이 대통령 취임식 때 했던 목걸이가 가품이냐? 라고 했을 때 갸우뚱하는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어쨌든 김건희 여사는 그것이 가품이다. 물론 뭐 가품이란 얘기, 또 지인으로부터 빌렸다는 얘기를 또 하는데 그 아이템이 어떤 건지는 정확하게, 어, 명확하게 언론 보도에 나오고 있, 있지는 않습니다만 어쨌든 그것이 진품이 아니다라는 취지의 의견서를 낸 사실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특검이 추적 추적한 끝에 김건희 여사의 친오빠의 장모님 댁에서 발견됐다라고 하는데요. 언론 보도를 보면 검찰이 그 육천오백만 원 상당의, 어, 목걸이가 진품인지 여부를 지금 가릴 것이다 라는 언론 보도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물론 그것이 진품이라고 하면은 좀 문제가 되겠지만 김건희 여사 측 변호인을 통한 의견서처럼 그것이 만약에 가품이었다. 뭐 사실 뭐 티파니 컷 뭐 그런 얘기 하잖아요. 티파니는 아니지만 티파니 디자인을 만들어서 만드는 뭐 액세서리도 있을 수가 있는데, 만약에 그게 정말 진품이 아니고 이미테이션 내지 가품이라고 하면은 정말 코미디도 이런 코미디가 없는데 그 결과는 한번 좀 지켜봐야 된다. 어쨌든 두 목걸이 중에 하나는 일단 발견됐다라는 얘기인 것이고요. 그럼 또 하나의 목걸이는 무엇인가? 아마 이 부분이 좀 언론 보도에 기자들도 제대로 얘기를 하지 못하고 있는 부분을 제가 좀 가르마를 타드리고 있는데요. 또 하나의 목걸이는 상당히 고가의 다이아몬드 목걸이다라는 얘기가 있고, 그 목걸이는 현재 통일교 재단이 관련되는 사람들을 통해서 김건희 여사에게 제공했다라는 의혹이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줬다라고 구체적인 실무를 담당했던 사람은 윤, 통일교의 윤모 씨라고 얘기가 하고 있습니다. 한때는 통일교의 일인자 한학자 씨의 최측근이었다가 지금은 몇몇 사람으로부터 권력 순위에 밀려났다라는 그런 언론 보도도 나오고 있는데요. 최근 특검이 통일교의 본산이라고 있는 가평에 있는 통일교 본부를 압수수색을 했습니다. 거기에서 압수수색하는 과정에서 임의제출 형식으로 해당 목걸이 구매, 담, 구매 영수증을 제출받았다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이에 대해 통일교 같은 경우에는 그것은 교단의 비용으로 구매를 했는 것이 아니고 윤모 씨의 개인적 일탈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반면 권력 순위에 위에 있다가 이인자로 불리우다가 지금 권력 순위에서 밀려나고 조사를 받으니까 그 과정 속에서 아니다, 왜 그거를 만약에 그렇다고 하면 내가 아니고 통일교 당신들이 가지고 있느냐라고 하면서 이는 통일교 자체에서 로비 목적으로 구매한 것이다 라는 취지로 지금 진술을 하고 있다는 언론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그 목걸이를 찾을 수 없다는 것이죠. 건진법사 뭐 이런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는데요. 그 목걸이를 잃어버렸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결국 구매한 내역은 나왔지만 그 목걸이가 어디가 있는지에 대해서는 지금 알려진 바가 없습니다. 결국 제가 오늘 와이티엔에서 열두 시 뉴스를 하면서 와이티엔 앵커가 그거 묻더라고요. 이거 수사 제대로 밝혀낼 수가 있을까? 그래서 제 대답은 뭐라고 했느냐. 사체 없는 살인죄 밝히기 쉽겠느냐? 목걸이 없는 뇌물죄 밝히기 쉽겠느냐? 물론 살인, 그 살인 사건이 났고, 하지만 그 상황 속에서 사체가 없는 살인죄를 기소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렇듯이 이 부분은 통일교가 오디에이, 공적 원조, 동남아시아의 공적 원조하는 업무를 통일교가 맡을 수 있, 있도록 해달라는 청탁과 함께 고가의 목걸이와 관련되는 고가의 액세서리 등을 김건희 여사에게 제공했다라는 그런 뇌물 의혹을 받는 과정 속에서 나타난 것입니다. 그런데 현재까지 그와 같은 물건을 김건희 여사가 직접 받았다라는 증거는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 속에서 말씀드린 이 고가의 목걸이조차도 지금 실물을 찾지가 못하고 있습니다. 다만 말씀드린 것처럼 이것을 일부 좌파 언론 같은 경우에는 이른바 신, 신데렐라 게이트 이런 얘기를 하고 있죠. 목걸이 이외에 샤넬백을 샀었는데 그 샤넬백을 김건희 여사의 가 운영했던 코바나 콘텐츠 직원이다가 대통령실로 갔던 행정관이 그것을 변경해가지고 거기에서 이제 신발과 이렇게 뭐를 바꿨다라는 그런 의혹까지는 제기를 했습니다. 하지만 김건희 여사가 뭐라고 합니까? 그거 저는 관계없습니다 라고 하니까 특검이 어떻게 했죠? 신발 사이즈까지 체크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신데렐라 게이트라고 하는데 바꿨다는 신, 시, 신발의 사이즈는 이백오십. 그런데 김건희 여사가 평소 때 신는 신발은 이백육십 사이즈라는 것이죠. 일 센티미터나 되기 때문에 이 정도 차이가 나는 신발을 김건희 여사를 위해서 바꿔서 구매했겠느냐라는 항변이 오히려 신빙성이 있는 그런 상태다 보니까 지금 특검이 제대로 이 사건에 대해서 실제 진실을 밝혀내지 못하는 그런 사정 속에 있다는 것이죠. 물론 아직까지 뭐라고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 어, 다가오는 팔월 초에 특검이 김건희 여사를 출석을 요청을 했고, 이에 대하여 김건희 여사 변호인들 같은 경우에는 김건희 여사가 지금 건강으로도 남편도 지금 구속돼 있고 본인이 우울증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방어권 보장 취지에서 저녁 여섯 시까지 조사를 받고 퇴청한 다음에 이, 삼 일 쉬고 다시 새로운 피의 사실에 대해서 조사받을 수 있도록 해달라라는 요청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에 대해서 사실상 특검은 노라고 해서 법대로 하겠다, 한마디로 맨날 맨날 불러 조지겠다, 이런 의사를 밝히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 정말 좀 답답한 상황인데요. 근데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드릴 수 있는 말씀 같은 경우에는 아무리 악마화하고 하고 한다 하더라도 김건희 여사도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결국 형사소송의 기본 이념은 실체적 진실 발견, 적법 절차 보장, 이 두 개가 조화로운 것이어야죠. 실체적 진실은 적법 절차 보장을 통해서 밝히라는 것이죠. 적법 절차를 통해서 밝히지 않으면 무죄가 나와버리는 겁니다. 예전에 그랬잖아요. 이정근 녹취록과 리스트가 있었지만 이정근 녹취록을 처음에는 A 범죄로 해가지고 했는데 그거를 B 범죄로 해가지고 증거를 썼다라는 취지에서 뻔히 돈을 받은 애들한테도 증거 부족으로 해가지고 위법 수집 증거라고 해서 무죄 선고했던 것이죠.
결국 인권 보호를 위해서 그런 부분을 요청하고 있는데 특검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노라고 하고 있는 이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아, 참 이런 걸 생각하면 참 만시지탄이기도 하고 참 너무 안타까운 그런 상황입니다. 물론 만약에 어떤 범죄가 있다라고 하면 그에 대한 합당한 처벌을 받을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기본적으로 적법 절차는 반드시 보장돼야 된다라는 말씀을 변호인의 한 사람으로서 말씀드리는 것이고요. 다만 또 국민들 같은 경우에는 김건희 여사 정말 좀 더 적극적으로 수사에 임하면서 본인의 무고함을 밝혀주셨으면 하는 그런 생각도 아마 많이들 하고 계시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공정하게 수사해라. 맞습니다. 어, Stop the Steal님, 공정하게 수사를 해달라라는 그 말씀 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 그래요. 너무 가만히 있어서 그런 것 아닌가라는 그런 말씀도 이승현님이 지금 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아, 참. 아, 지금 뭐 우리, 어, 저한테 뭐 댓글이나 이런 거 남겨주시는 분들이, 어, 아까 육천오백만 원짜리 그 목걸이가 반클리프 앤드 아르펠이라고 하는데요. <laughs> 제가 주변 머리가 없어서 이렇게 기껏 아는 것이 티파니 뭐 이런 것밖에 없다는 것 송구하게 생각합니다. 아, 제가 뭐 돈을 그렇게 많이 버는 것도 아니고 해가지고 <laughs> 송구합니다. 예, 참 이런 게 탁탁 나오면 좋겠는데, 에이, 참 어쨌든 참 안타깝다라는 그런 말씀 드리고요. 아, 아, 요거 김현지 학벌에 대해서 지금 제보가 들어왔습니다. 이 좀 더 확인해야 될 필요는 있, 있습니다만, 이게, 이게, 이게 성남이잖아요, 성남. 야, 이게 다, 이게 다 연결이 되는데, 사실 그 대장동 사건에서 이재명 성남시장 때 호주까지 십일 박, 십 박 십일 일로 갔다 왔지만 나는 님 못 온다 해서 돌아가셨던 그분도 가천대, 이재명이도 대학원 논문을 가천대, 그리고 성남에서 같이 활동했던 김현지도 가천대라는 제보가 들어왔습니다. 물론 이 부분에 있어 가지고는 사실관계를 좀 더 확인해야 되, 됩니다만 그런 첩보가 있다는 말씀, 아마 그 지역에 있다 보니까 가천대 인맥이 서로 그와 같은 지역 내에서의 어떤, 어, 카르텔을 형성했을 가능성 충분히 있어 보이고요. 음, 추후에 제가 이 부분 더 사실관계를 확인하는 대로 저희 최진녕티비에 좀 더 확실한 네, 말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그 외에도 뭐 여러 가지 지금 뭐 제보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김민석이 딸이 어, 뭐 아주 고가의 아까 그런 브랜드의 액세서리를 하고 있다라는 그런 얘기도 나오고 있고, 실제 옛날에 뭐 누구죠? 임종석이, 문재인 대통령의 비서실장을 했던 임종석이 아들 동아라고 하나요? 거기도 시카고에 있는 시카고 Art Institute. 제가 시카고 노스웨스턴 나왔을 때에 어, 시카고 뮤지엄 안에 있는 시카고 Art Institute, 삼 대, 미국의 삼 대 그 음, 미대 아니겠습니까? 파슨 스쿨하고 어, 시카고 Art Institute 뭐 이런 데는 정말 대단한 데죠. 일 년 학비만 해도 한 일억씩 됩니다. 임종석이가 지가 전재산이 육억 칠억이라고 신고를 했는데 Art Institute, 시카고 Art Institute를 보낼 수 있을까요? 천만의 말씀, 만만의 콩떡이죠. 그것도 어떤 식으로 보냈는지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임종석이가 지금 공직에 나가고 싶어도 못 나가는 것은 다만 그런 문제가 있다라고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고 보고요. 어, 그 임종석 딸이 시카고에 있으면서 올린 소셜 미디어에 있는 사진들을 보면은 온통 뭐 진짜 명품의 명품을 철갑을 두르고 있던 그런 모습을 봤어요. 좌파들의 그런 모습들 정말 내로남불 그 자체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좀 더 상세한 내용이 제보가 해주시면은 제가 최진녕티비에 단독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